분당고 내신에 대한 대담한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올가 고등부 순회원장 이정훈입니다. 2019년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평가 분석을 통해서 2019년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담한 이야기 하나. 서술형, 또 여기서 나올 줄 알았지? 텍스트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기존 분당고 서술형은 50% 이상이 학습활동에서 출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학습활동에서 50% 이상 출제되던 패턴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조건이 매우 까다로워졌습니다. 실제 문제를 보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술형 3번 문법입니다. 이 부분은 서다와 서다와 담그다의 여러 가지 활용형과 여기 일어나는 변동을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어디서 출제되었냐면 교과서 본문에서 그대로 인용되었습니다. 기존의 학습활동에서 나온 것에서 보자면 약간은 벗어나 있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충분히 우리가 예측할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서술형 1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희덕의 귀뚜라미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서 1번과 2번에 들어갈 내용을 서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건을 보면 1번에 화자가 처한 공간적 배경을 제시하여 심리를 표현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화자와 대립되는 대상을 제시하여 심리를 표현하라고 했습니다. 이 내용은 수업하는 학생이든 선생님이든 나올 거라고 예측했던 문제입니다. 여기에 들어갈 심리는 의심이고요. 여기에 들어갈 내용은 소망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의심과 소망을 쓰는 것이 아니라 의심을 쓸 때 화자가 처한 공간적 배경을 통해서 이 의심을 드러내는 것이고, 여기서는 화자와 대립이 되는 대상, 즉 매미를 이용하여 소망이라는 심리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조건을 제대로 쓰지 않는다면 감점 요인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보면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한 경우에는 감점 처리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정확한 답을 쓰되 그 정확한 답과 거리가 있는 문제를 쓰면 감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서술형 2번 문제입니다. 봄봄의 의미를, 봄봄이 상징하는 의미를 묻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 역시 선생님들이 다 예측한 문제입니다. 봄봄의 상징적 의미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대표적인 세 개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가 이 작품의 계절적 배경이다. 두 번째, 남녀 간의 사랑을 싹트는 계절로서의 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또 세 번째, 봄봄을 통해서 장인과 사위의 갈등이 내년에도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 의미였습니다. 대부분 수업은 이 세 가지 의미를 외우는 것으로 해결됐습니다. 하지만 조건에서는 좀 더 까다롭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그냥 상징적 의미를 쓰는 것이 아니라 구성을 고려해라. 이것입니다. 이 구성이 어떤 구성이냐면 장인과 사위가 서로 해학적인 싸움을 하는 장면과 장인과 사위가 화해하는 장면이 역전 구성되어서 나타난 부분입니다. 이를 통해서 봄봄이 가지는 상징적 의미를 쓰라 이것입니다. 구성 단계에서 역전 구성이 되어 있는 이유는 장인과 사위의 해학적인 갈등이 내년에도 계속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봄봄의 상징적 의미 중에서 장인과 사위의 해학적인 갈등이 내년에도 지속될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 쓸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사위가 장인이 갈등하는 이유는 바로 점순과 나의 성례를 둘러싼 갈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봄봄의 또 하나의 상징적 의미는 남녀 간의 사랑이 싹트는 계절로서의 봄입니다. 이렇게 볼 때 단순하게 봄봄의 상징적 의미를 나열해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작품의 구성과 관련된 조건을 꼼꼼히 읽어보고 써야 하는 문제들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술형 문제를 쓸 때는 단순하게 학습 활동에서 벗어나 교과서의 본문을 꼼꼼히 읽고 조건에 맞게 써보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담한 이야기 그 두 번째, 외부 지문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 로 키워드를 잡았습니다. 이번 분당고 내신에 출제된 외부 지문은 크게 두 지문이었습니다. 매우 낯설고 심지어 어렵기까지 한 지문 두 작품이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기존 작품, 교과서에 실린 작품과 결합하여 수능형으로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낯설고 어려운 작품이었기 때문에 섣불리 예측하기보다는 평소에 문학작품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돼 있는 학생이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내신, 벼락치기로 다 해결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외부 지문입니다. 실제 어떤 외부 지문이 출제됐고 어떻게 문제가 출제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과서 작품인 귀뚜라미라는 작품과 연계하여 김남조의 생명이라는 작품이 나왔습니다. 귀뚜라미에 나와 있는 시구의 의미를 김남조의 생명이라는 낯선 작품의 시어의 의미와 연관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김남조의 생명이라는 시를 해석하지 못한다면 절대 풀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작품은 홍순학의 연행가라는 고전 수필입니다. 2017년 수능에 출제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고등학교 3학년들에게도 약간은 낯선 작품입니다. 이런 작품을 교과서의 작품과 연계하여 출제하였습니다. 이 또한 평소에 낯선 작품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을 기른 학생이라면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렇지 않은 학생이라면 매우 어려운 문제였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분당고에서 외부 작품이 나왔을 땐 섣불리 예측하기보단 평소에 꾸준히 낯선 작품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대담한 이야기 그 세 번째, 시험에 안 나온다면서요? 로 키워드를 잡아봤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수업할 때 학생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께서 그 지문 시험에 안 나온다고 했습니다. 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 말이 틀렸냐? 아닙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작품의 내용에 대한 것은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장르상의 특징만 문제에 나왔습니다. 문제를 보면서 더 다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설 봄봄과 관련된 학습활동에 나와 있는 봄봄 극문학입니다. 학교에서 선생님께서 수업하실 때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시험에 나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는 이렇게 8번 문제 배점 4.3점짜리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이 문제를 보자마자 조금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선택지를 보면 보기의 내용과 관련된 문제는 한 문제도 없습니다. 다 극문학이라는 장르상 특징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학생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이 작품이 나온 단원이 1단원입니다. 문학이라는 나무라는 단원인데 이 단원에서는 서정갈래, 서사갈래, 그리고 극갈래에 대한 특징을 공부하는 단원입니다. 선생님께서 이 지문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단원 제목과 관련된 것이라면 내용은 아니더라도 갈래상 특징 정도는 알아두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학교 선생님이 출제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더라도 내용은 아니더라도 그 단원 흐름상 필요하다면 반드시 공부해야 합니다. 대담한 이야기 그 네 번째, 1등급을 결정하는 문제 어디서? 예, 이렇게 키워드를 잡았는데요. 이번 문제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문제가 결국은 프린트에서 나왔습니다. 보기는 해학에 대한 설명이다. 보기를 반영하는 요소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이 봄봄이라는 작품에서 해학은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과서 수업이나 자습서 수업 때 해학의 요소가 다양하게 설명합니다. 언어의 이중적인 사용, 어수룩한 나, 점순의 이중적 행동, 이렇게만 보통 배웠습니다. 하지만 학교에서 프린트 한 장을 나눠줍니다. 그 프린트의 내용은 해학의 개념과 풍자와의 차이점을 장황하게 설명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학교에서 주의 깊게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들도 한번 훑어보고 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가장 어려운 문제는 거기서 나왔습니다. 학생들은 기존의 해학에 대한 것만 생각하고 1번부터 5번 선택지는 모두 다 해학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해학이 아닌 건 없는데 모두 다 맞는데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보기에서 말하는 해학은 바로 동정적 시선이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이 프린트를 통해서 설명이 되었기 때문에 프린트를 꼼꼼히 읽은 학생은 아주 쉽게 풀 수 있었고, 프린트를 보지 않은 학생이라든지 개략적으로 훑어만 본 학생이라면 매우 어려운 문제였을 것입니다. 대담한 이야기 다섯 번째, 문법. 프린트만 보면 풀 수 있을 줄 알았지? 로 키워드를 잡았습니다. 이번 문법 단원에서는 음운의 변동이 나왔는데요. 음운의 변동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음운 체계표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음운 체계표만 달달 외운 경우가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문제를 다 풀 수 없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 학교에서 프린트로 개념 설명한 게 있는데 그 개념을 아무리 외워도 실제 나온 문제는 풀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제 문제를 보면서 그 두 가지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외운 음운 체계표입니다. 학생들이 보면 너무나도 익숙한 것일 거고요. 이거에 대해서 일반 학원에서는 계속 이거 테스트 봤을 겁니다. 빈칸 가리고 여기에 들어간 내용을 써라 이렇게. 그런데 실제 시험에서는 표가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실제 문제에서는 이렇게 말로 다 풀었습니다. 학생들은 표로만 외웠기 때문에 조음 위치에 따라 입술 소리에 해당하는 음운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입술소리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학생이라면 좀 더 빠르게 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된 학생이라면 따로 빈 공간에다가 음운 체계표를 다시 한번 그리고 풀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 문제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다 보니까 뒤에 있는 문제에 제대로 풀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문법이라는 것이 표로 나왔을 땐 그 표를 단순하게 외우는 것보다는 그 표가 어떻게 분류되어 있고 각 항목들은 어떻게 나누었으며 거기에 해당하는 의문들이 무엇인지 좀 더 정확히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또 이렇게 문법 조항이 나와 있는데요. 이 문법 조항은 학교에서 좀 프린트에 있는 문법 조항이 그대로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달달 외워도 역시 문제는 풀 수 없었습니다. 문제는 수능용으로 출제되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위에 있는 개념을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묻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문법을 단순하게 표만 외우고 개념만 암기한다고 해서는 절대 풀 수 없습니다. 분당고 내신에서 문법 문제는 개념을 활용한 수능형 문제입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교과서의 개념을 배우면 그 개념과 연관된 수능이나 모의고사 문제를 반드시 풀어봐야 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조항이 설명돼 있다 하더라도 이 내용을 다 외울 수는 없습니다. 저도 수업할 때 학생들한테 이 조항을 다 외울 필요는 없다. 다만 이 조항을 보면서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의미를 머릿속에 새겨둬라 라고 말합니다. 그 새겨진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선택지에 있는 내용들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분당고 중간고사 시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1학기 기말고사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제가 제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는 6월 4일 시행하는 모의고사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또 교과서의 내용 그리고 문법 프린트의 내용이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나왔을 때 첫 번째, 문학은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1등급을 결정한 문제는 프린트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프린트 허투루 보지 말고 꼼꼼히 봐야 합니다. 당연해 보이는 내용도 한 번 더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서술형 조건 똑바로 보자. 사족은 감점입니다. 앞에서 조건이 좀 더 까다로워졌다고 말했습니다. 또 불필요한 내용이 들어갈 경우에는 감점이 됩니다. 정확하게 필요한 내용만 꼭 써야 합니다.
세 번째, 내신 몰아치기 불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외부 작품 때문입니다. 외부 지문을 예측할 수 없고 또 어려우니 평소에 많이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혼자 하기 어려우니 학원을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문법입니다. 문법은 학교에서 프린트로 진도가 많이 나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과서를 등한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앞에서 봤다시피 문법의 서술형은 교과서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아무리 외워도 써먹지 못하는 개념은 그만. 단순하게 표를 외우고 개념을 암기한다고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분당고 내신 문제는 문법만큼은 모두 수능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개념 암기보다는 정확한 원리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시험법에 관련된 수능이나 모의고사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합니다. 지금까지 분당고등학교 중간고사 어떻게 출제되었고 또 기말고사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해 보았습니다. 오늘 촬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성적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